안녕하세요. 청실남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화통하게 웃는 날입니다.
아, <laughs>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아싸!
박수! 오늘은 일 잘하기 위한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일주일에 80시간을 일하지만 성과는 나지 않고 늘 일에 쫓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친구도 만나지 못하고 스트레스는 쌓이고 건강은 나빠지고 부부 사이는 더 나빠지고요.
음, 음,
늘 흑흑대며 사는 사람이 있는데요. 반면에 정시에 퇴근하고 주말이면 가족과 여행을 다니고 주중에도 친구들을 만나서 여유롭게 살지만 일의 성과를 보이고 가정과 회사에서 잘 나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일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하느냐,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건데요. 효과적으로 일하기 위한 몇 가지 힌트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첫째는 정리정돈입니다.
음,
주변을 깨끗이 치우는 것은 일의 효과성을 높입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을 무언가 찾는데 허비하는데요. 그리고 일을 효과적으로 하는 사람의 책상은 늘 깨끗합니다.
음, 음,
찾기가 쉽죠. 그런 사람은 쓸데없는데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일을 하나 시키면요, 어떤 사람은 10분 만에 찾아오는데요. 어떤 사람은 1시간이 지났는데도 못 찾아와요.
음,
왜 못 찾아오냐, 어떻게 되었냐 물어보면 아직까지 찾고 있는데요.
음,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정리정돈의 차이인데요. 정리와 정돈의 차이는 뭔가 하면, 정리는 말 그대로 과감하게 버리는 겁니다.
음,
쓸데없는 자료, 책, 옷, 가구, 컴퓨터 안에 그 파일 같은 경우 다 과감히 버리는 겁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정돈은 무엇이냐? 나중에 찾기 쉽게 이 그룹핑화해서 이렇게 유목화시키는 게 정돈이거든요.
음,
그래서 정돈은 과감히 버리고, 정리는 과감히 버리고, 정돈은 찾기 쉽게 이렇게 그룹핑하는 게, 그게 바로 일의 효율성을 높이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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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상을 지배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책상의 지배를 받습니다.
어, 야, 미친 말이네요. <laughs> 책상을 지배하라.
<laughs>
책상을 지배하라. 너무 멋있어요.
<laughs> 책상을 지배하라.
일 잘하기 위한 5가지 방법 중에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요, 시간 관리입니다.
책상을.
시간 관리.
음,
시간 사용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수첩에 보면 빽빽하게 사람이 있는데요. 그런 사람은 대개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음,
많은 모임에 얼굴을 내미는 것으로 존재를 확인받고 싶어 하는데요.
음,
음,
그런 사람들은 가정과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음,
정말 중요한 것은 챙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음,
시간관리의 핵심은 가치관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하고 거기에 따라 계획을 세우고 또 행동하는 것입니다.
음,
내가 정말 중요한 것은 뭔지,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는지를 늘 생각하고 그것에 따라 스케줄을 잡는 것이 참다운 시간관리입니다.
음,
소중한 것을 먼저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일은 대개 급한 일이 아닙니다. 또한 급한 일은 대부분 정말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누가 했는 말인가 하면요, 아이젠하워가 했는 말입니다.
음,
사실 제가 생활을 해보니까 이 말이 맞더라고요. 자, 세 번째는 무엇이냐? 일 잘하기 위한 5가지 방법 중 세 번째는 집중력입니다. 집중력.
음,
집중력이 필요한 일과 그렇지 않은 일을 구분해서 처리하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집중을 방해하는 요인을 과감하게 제거하는 것입니다.
음,
사실 전화나 이메일이 집중을 방해하는 최대 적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집중력을 요할 때는 전화기도 꺼놓고 이메일도 열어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하지만 현실은 안 그렇죠. 직장생활 할 때는 전화기는 켜놓으시고요.
그렇죠.
이메일은 보지 마시고. 사람마다 집중력이 높은 시간이 또 틀려요. 나 같은 사람은 새벽과 오전 시간에 머리가 아주 맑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서 활동을 하는 편입니다.
음, 음,
그럴 때는 또 집중할 수 있는 업무 미리 아침에 다 합니다. 하고 대신 낮 시간에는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 뭐 필요한 사람 만나다든가 전화를 한다든가 그런데 일을 하고
음,
음.
있습니다.
음,
자, 네 번째는 무엇이냐? 회복, 변화, 나름의 회복 방법을 갖는 것입니다. 왜 이게 내려와서 글씨가 안 보이게 하는 게 좋아요?
음. 괜찮아요. 예.
<laughs> 아이고, 뽀록 안 되죠.
아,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laughs> 네 번째는 나름의 회복 방법을 갖는 것입니다. 회복 방법을 갖는 것입니다.
음, 음,
사람은 1시간 이상 같은 주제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음,
그리고 효과성도 떨어집니다.
음,
비슷한 성향의 일을 반복하는 것보다는 변화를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육체적인 일과 정신적인 일을 섞어서 하는 것인데요.
음,
그런 의미에서 직접 책상을 치우고 청소를 하는 것은 좋은 리프레시 방법입니다.
음, 음,
오전에는 앉아서 하는 일을 하고요. 오후에는 밖에 나가서 고객을 만난다든가 업무 협의를 한다든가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요. 이게 또 안 내려가죠?
<laughs>
엔터 치면 나오는
마지막으로 다섯째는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방법입니다.
음,
필요에 따라 커뮤니케이션 방법을 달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글 잘 받았다, 오늘 저녁 약속 잊었느냐.
음,
예를 들면 똑같은 얘기라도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방법을 좀 틀리게 하고요. 내일 강의 확인 부탁한다 등 간단한 확인은 문자가 효과적입니다.
음,
그리고 거절이나 약속 변경, 사과의 얘기 같은 경우는 문자나 이메일보다는 직접 찾아뵙든지
음,
음,
아니면 전화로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예의입니다. 예의.
음,
그리고 모르는 사람에게 만나자는 이 이야기를 할 때는 이메일로 먼저 용건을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래야지 상대도 왜 만나야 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런 연후에 필요하면 전화를 한 후에 시간을 정해서 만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보다 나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청실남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 아.
아, 아, 이게 유튜브에 있는 거예요, 선생님?